안녕하십니까, 골고루 부동산입니다. 충북 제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어, 물건은 신축 네, 상가주택, 네, 신축 상가주택 네, 현재 아, 공사 중이라는 소식을 네, 알려드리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아, 충북 제천시 장낙동, 네, 제천에서도 가장 핫한 위치입니다. 가, 가장 핫한 지역 아, 장낙동에 있는 네, 신축이고요. 삼 층으로 된 상가주택을 현재 네, 공사 중인 것으로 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시월경에 입주가 가능한 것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에 아파트 밀집 지역으로 되어 있는 곳이고요. 어, 가까운 곳에 네, 비행장이 걸어서 약 오 분 정도 거리, 가까운 거리고요. 어, 제천에서 가장 핫한 네, 장낙동 상권, 네, 장낙동 상권 어, 중간쯤에 위치한 네, 오늘 물건이고요. 어, 요즘 신축 물건 보기 힘드신데 네, 오늘 어, 충북 제천시 장낙동에 네, 신축으로 네, 삼 층 상가주택 공사를 현재 진행 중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얼죽신이라는 아, 요즘 새로운 네, 트렌드의 어, 말이 있습니다. 아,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는 네, 그런 어, 최신 트렌드의 네, 어, 뜻으로 얼죽신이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네, 오늘 물건은 네, 신축입니다. 요즘 어, 경기가 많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네, 이런 신축 건물을 보기가 힘든데 어, 신축으로 지금 공사를 진행 중이고요. 어, 특히 현재 공사 중이기 때문에 어, 조금 빠른 상담을 하셔서 네, 삼 층에 어, 주인주택으로 이용하시는 공간을 어, 서로 조금 협의해서 어, 들어오시는 분의 어, 그런 그 희망사항을 좀 넣어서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또 장점이 될 수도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어, 이번 신축 삼 층 상가주택은요, 일 층 상가, 이 층 원룸, 네, 삼 층에 어, 지금 원룸을 따로 넣지 않고요. 삼 층 전체를 다 어, 주인분만 사용할 수 있도록, 네, 주인분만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삼 층은 주인 수, 주인 세대 한 가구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지금 현재 네, 공사 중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엘리베이터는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또 요즘 어, 가장 그, 어, 신축의 또 장점이 어, 에어컨이라든가 어, 뭐 인덕, 어, 인덕, 인덕션, 어, 뭐 그 기타 여러 가지 네, 또 신축에 들어가는 부분들을 어, 바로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네, 그런 장점이 또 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신축을 또 많이 찾으시고요. 구축을 어, 매입을 하시더라도 추가적으로 네, 수리도 좀 하셔야 되고 어, 내부 인테리어도 좀 바꾸셔야 되고 많은 비용이 들어갑니다. 아, 신축 같은 경우는 어, 공사가 다 된 뒤에 몸만 들어가서 어, 몸만 들어가서 바로 어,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네, 그런 장점도 또 가지고 있으니까 어, 신축을 좀 한번 보시, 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을 올리고요. 어, 대지 면적과 그리고 건축 면적, 연면적, 뭐 또 수익률, 아, 여러 가지 부분들은 아, 현장 아, 답사와 또 상담을 통해서 아, 말씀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경에 아마 입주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어, 시월경에 입주 가능한 것으로 일단은 좀, 어, 예상을 하셔서, 어, 선 상담을, 어, 하실 수 있도록 네, 이렇게 한번 추천드려 보고요. 어, 은퇴 준비하시는 분들 또, 어, 은퇴 후에, 어, 지내실 공간 또 일정한, 어, 수입도 좀 있었으면, 어, 하는 바람 뭐 여러 가지가 있으실 텐데, 네, 오늘 신축 상가주택, 어, 현재 공사 중인 물건 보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골고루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고요. 충북 제천시 장낙동 최고의 핫한 상권의, 상권 내에 어, 현재, 어, 공사가 중, 진행 중이라는 점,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건축주분도 아주 믿을 만한, 어, 건축주분, 네, 중, 장낙동에만 해도 여러 채의, 어, 상가주택을 건축을 하셨는데, 어, 전년도에도 준공과 동시에, 어, 바로 매매가 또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 지금 신축 중인, 어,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는 물건도, 어, 시-, 준공 전후에, 어, 매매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아, 그래서 좀, 어, 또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남들보다 조금 더 서둘러서, 네, 선상담을 하시고요. 선상담 후, 어, 또 선상담 선계약까지 가시면은, 아, 거기에 또 따르는 여러 가지 혜택을 보실 수도 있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저희 골고루 부동산에서도 최대한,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